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율주행 자동차의 원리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자율주행 자동차란 운전자가 브레이크, 핸들, 가속, 페달 등을 제어하지 않아도 도로 상황을 스스로 파악해 주행하는 자동차를 뜻합니다. 주요 기능으로는 차량 간 거리 유지 기능, 차선 유지 기능, 자동 주차 기능, 정속 주행 기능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자동차를 만들기 위해서는 각종 센서 기술이 필요합니다. 센서를 이용하여 사람처럼 주변 상황을 인식합니다. 크게 나누면 세 가지 정도의 센서가 사용되는데요. 먼저 가까이 있는 물체들을 인식하기 위해 레이더를 사용합니다. 레이더는 전파를 쏴서 반사되는 값을 이용하여 목표물의 유무, 거리 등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카메라와 라이더가 필요합니다. 카메라는 이미지로 촬영을 해서 분석을 통해 어떤 물체들이 있는지를 파악하고, 라이다는 레이더의 전파보다 직진성이 강한 특성의 긴 파장을 가진 고출력 레이저를 사용해서 오차가 적고 정확한 이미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 자율주행은 어떻게 발전할까요? 미국 교통부 산하 도로교통안전국에 따라서 자율주행을 다섯 가지 단계로 구분했습니다. 현재 있는 자동차들은 운전자의 운전만을 보조할 수 있는 레벨 투의 부분 자동화 상태의 기능입니다. 하지만 일부 회사는 위험할 때만 운전자가 조작하면 되는 레벨 쓰리의 자동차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운전하는 사람이 없는 단계에 이를 수 있도록 많은 연구가 진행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메인보드 동아리입니다. 오늘은 자율주행 자동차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 센서 로봇을 이용하여 지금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키트를 열어보면 설명서를 비롯하여 모터와 같이 자동차를 만드는 데 필요한 준비물들이 들어있습니다. 우선 재료들을 뜯어보겠습니다. 빨간색 부품이 들어있는 비닐을 뜯으면 센서 보드가 나옵니다. 파란색 부품이 들어있는 비닐을 뜯으면 아두이노 우노 보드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를 핀을 맞추어서 연결합니다. 벨크로 테이프가 들어있는 비닐을 열어서 검정 벨크로 테이프를 파란색 아두이노 보드의 뒷면에 붙입니다. 하얀색 벨크로 테이프를 모터에 붙입니다. 배터리에 보호 비닐을 벗기고 점퍼 케이블을 전지와 연결합니다. 점퍼 케이블과 연결한 전지를 모터 사이에 세로로 넣습니다. 바퀴를 모터에 연결합니다. 센서 보드와 모터를 벨크로 테이프 면에 붙입니다. 모터 케이블을 센서 보드에 연결합니다. 센서가 들어있는 비닐을 열어서 자 모양이 그려진 거리 센서를 꺼냅니다. 점퍼 케이블을 세 가닥으로 나눠서 뜯습니다.
점퍼 케이블과 거리 센서를 선을 꽂아서 연결합니다. 두 거리 센서를 모두 연결한 다음에 센서 보드에 연결합니다. 센서 보드에 연결할 때 이 부분을 조심해주세요. 블루투스 모듈이 담긴 비닐을 열어 빨간색 부품인 블루투스 모듈을 꺼냅니다. 방향에 주의하면서 센서 보드에 연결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전원 케이블을 센서 보드에 연결하면 끝! 그럼 이제부터 만들어 볼게요. 폼보드를 준비하고 검정 절연 테이프로 S자 곡선을 그려줄게요.
이번 시간에는 소프트웨어 교육 플랫폼 엔트리를 사용하여 로봇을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검색창에 엔트리를 검색해서 엔트리 홈페이지로 들어가 주세요. 우측 상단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여 엔트리를 다운받아 줍니다. 자신의 운영체제에 맞는 엔트리를 다운받아 주시면 됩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엔트리를 설치해 주세요. 계속 다음을 눌러서 엔트리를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설치가 완료되었다면 엔트리를 실행해 주세요. 하드웨어 칸에 들어가셔서 엔트리 연결 프로그램을 열어주시면 됩니다. 엔트리 센서 로봇 무선 연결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로봇을 쉽게 컨트롤하기 위해서 함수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엔트리 센서 로봇은 왼쪽 바퀴 후진, 전진이 각각 십 번, 십일 번, 오른쪽 바퀴 후진, 전진이 각각 구 번, 삼 번입니다. 우리는 음수값을 입력하면 뒤로 후진을 할 수 있도록 함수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함수를 만들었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센서 값을 사용하여 로봇을 컨트롤하겠습니다. 우선 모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디지털 칠 번 값이 켜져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평상시에는 전진을 해야 하기 때문에 양쪽 값에 오백을 넣어서 실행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검정 레일을 따라가다가 오른쪽으로 이탈했을 때는 왼쪽으로 회전을, 왼쪽으로 이탈했을 때는 오른쪽으로 회전을 해야 합니다. 오른쪽 왼쪽 센서 값을 비교하여 오른쪽으로 회전할지 왼쪽으로 회전할지 판단하여 줍니다. 프로그래밍 완성입니다. 이제 실행을 해서 로봇이 잘 움직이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